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오늘 소식은요, 화분 소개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큰 화분이에요. 큰 화분에다가 롱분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 그렇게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사이즈가 좋은 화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짐이 3번 하고 위에 게 지짐이에요. 여기 지짐이고, 그 다음에 행복추. 행복추죠. 행복추 아가랑 7번 2종 아가랑. 요게 행복추인데 아가랑이라는 이름이에요. 요게 이제 2종으로 되어 있어요. 가격은 지금 35,000원. 요게 두 개가 35,000원. 이게 국산분이에요. 이거는 이거랑 그다음에 이게 지짐이 요거는 지짐이 3종 27,000원. 가격 좋죠. 사이즈 이렇게 좋은데 27,000원하고 35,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화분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건 행복추 아가랑이고 이렇게 롱인데 이렇게 롱이잖아요. 근데 하나는 좀 키가 작고 하나는 크고 이렇게 해서 2종으로 되어 있어요. 보면 종이컵을 넣어보면 여기 쏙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여유가 있이 들어가고요. 디자인은 보시면 동글동글 요 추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롱분이라서 지름이 한 10cm, 목대가 있는 거 심어주시면 돼요. 13.5cm예요. 이거는. 여기 보시면 다리 3개 국산분이에요. 이거는 행복한 꽃그릇에서만 살 수 있는 행복추 화분이에요. 아가랑. 보시면 이렇게 단추처럼 <laughs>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추가. 속 안에는 이렇게 호리병처럼 생겨 있는 스타일의 이런 화분, 손잡이 같죠? <laughs> 이게 이제 좀 키가 작고 또 키가 큰 거는 색깔이 좀 다르죠? 요것도 이제 거의 비슷한데 키가 더 크죠? 종이컵 넣으면 이렇게 여유있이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요것도 지름이 좀 크겠죠? 저거보다는 10.5cm 정도 나오네요. 10cm라고 해야 되겠다. 10cm. 높이가 길어요. 17cm. 17cm나 나옵니다. 요거 두 개가 세트예요. 그래서 아가랑 이제 번호가 있어요. 아가랑 7번이라 했나? 그래서 주문하시면 요게 두 개가 가는데 국산 수제 화분이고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되고 있는 다른 데서는 살 수 없는 화분이고요. 7번 2종이에요. 7번이고 35,000원. 요거는 이제 이렇게 딱 두 개만 가는 거예요. 뒤에는 이렇게 색깔은 요 색깔과 이렇게 아시죠? 두 개, 이게 두 개 세트예요. 그래서 이건 행복추 아가랑이고요. 이건 35,000원이고, 그다음에 이제 요거 지짐이. 이건 지짐이 3번. 요건 저 가성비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말고 다른 스타일도 있잖아요. 저 창을 심으니까 딱 맞아. 종이컵 이렇게 크고요. 가볍고 화분도. 코사지가 이렇게 예쁘게, 예, 입체적으로 코사지가 있고, 지름이 13cm, 높이도 13cm나 나와. <laughs> 요것도 약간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갔죠? 이런 스타일. 다리는 이렇게. 중국 수입 화분이에요. 이거는. 됐어요. 파란색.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핑크색 톤. 이렇게.
다리는 이런 다리. 요게 이제 사이즈가 되게 커요. 주먹을 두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이게 27,000원이면 하나 9,000원, 10,000원이 안 되는 거죠. 여기다가 저는 이제 창을 심었는데, 이게 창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뭐지? 이렇게 딱 맞게 심었어요. 골드젤리인가? 요 색깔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아이고 <laughs> 이렇게 심어서 무겁다, 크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오늘 두 가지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립니다. 요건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되고 있는 화분이에요. 화분이고, 이제 지짐이 3번 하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크고 그 좋은 화분이고, 이거 좀 내려볼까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큰 중 사이즈 창을 심어도 이렇게 되는 그런 사이즈의 지짐이 3번이에요. 3번 3종입니다. 27,000원, 개당 가격이 9,000원 밖에 안 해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이제 행복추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가거든요. 롱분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가랑 이건 7번 35,000원에 사실 수 있어요. 이게 하나에 원래는 25,000원씩 했었어요. 두 개 하면 50,000원이었거든요. 가격 굉장히 착하게 지금 사장님께서 내주신 거죠. 어머, 이거 깨졌네. 어디서 깨져? 부딪혔나 보다. 금이 갔네요. <laughs> 이거는 행복추 아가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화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주문은 행복한 꽃그릇에다가 하시면 되시고요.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전 또 다음 소식에서, 다음 영상에서 좋은 소식으로 또 인사드리러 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